존경하는 애청자 여러분, 그동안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시국은 혼돈을 가고 있습니다. 역사에서 퇴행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그 원인이 누구에게 있든 간에 이게 우리에게 남은 책임은 이 탄핵 정국을 벗어나서 정상적인 국가로 돌아가지 않고는 이 격동의 시대를 헤치고 참 역사 속에서 당당히 우리 한국인 시대, 다시 말하면 우리 민족사의 중대한 시기를 정말 손상당하고 크나큰 상처를 입고 나가지 않겠냐. 이 시대에 사는 사람들의 역사적 책임을 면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 트럼프라는 새로운 대통령, 그러니까 마가 정책이라고, 다시 말하면 아메리카를 다시 그레이트 아메리카 그렇게 만들겠다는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트럼프가 출범을 한 지도 벌써 보름이 가까이 됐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위협이 눈앞에 왔어요. 그 중에 우리 한국이 타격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이 있지만 제일 위험스러운 것은 한국의 경제적 실익입니다. 한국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이 격랑을 헤치고 갈 것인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가 경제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걱정스러워서 한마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우리는 소위 세계화라는 질서, 이 globalization이라는 세계화의 질서 속에서 다자간 무역, WTO 무역 체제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 무역 체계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명색이 세계화예요. 자본, 심지어 노동, 기술, 자원, 무역, 금융, 모든 것이 다 자유롭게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선 공급망이 원활하죠. 그럼 우리 같은 경제는 실제로 우리가 원자재가 없는 나라입니다. 지금 남쪽에 석회석, 그 세멘트 원료죠.
그 다음 중석 정도 확보하고 있지 실제로 우리 자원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자원을 수입해 와야 됩니다. 수입해서 그래도 중간재를 만들어서 우리보다 뒤떨어진 나라들에게 기술 축적된 제품을 팔았다 그런 얘기죠. 그 대표적인 제품 중에 우리가 확보하고 있는 반도체, 석유화학, 그 다음에 자동차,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기술적 측면을 가미해 가지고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서 이윤을 남기고 팔았어요. 그리고 우리 원화가 그런대로 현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약 1200원대에서 1400원대의 소위 달러 비중 우리 한국 돈의 위상을 정립하고 있었다 그런 얘기죠. 근데 트럼프가 당선되기 직전에 우리 한국의 12월 3일 날 작년 비상계엄이란 게 일어났어요. 그 이후야 얼마나 타당성을 갖느냐 하는 것은 각기 판단 기준이 다르겠지만은 여튼 우리나라에 걸맞지 않는 비상사태죠. 그런데 그 비상사태를 계기로 해서 정치는 벼랑 끝을 가게 됩니다. 하나는 탄핵을 벗어나려고 하는 세력과 그걸 이용해 가지고 빠른 시간에 선거를 통해서 어떤 특정 후보를 당선시켜서 체제를 전환시키고 국가의 모든 질서를 새롭게 바꾸려는 이런 쫓김의 정치 속에서 외교 공백, 경제 공백, 정치 공백 등 다양한 형태의 국가 존재 의미가 상실되어 버렸다 그런 얘기죠. 존경하는 애청자 여러분, 지금 트럼프는 노골적으로 국제질서를 바꿉니다. 그 국제질서를 바꾼 데 대해서 핵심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관세가 미국의 정의라는 겁니다. 미국을 부유하게 만들고 살찌게 만드는 가장 정의로운 정책 중에 하나는 관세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관세라는 것은 상품에만 붙이는 걸로 알았어요. 근데 미국의 트럼프는 당선되자마자 바로 이웃나라 멕시코와 카나다에 관세를 25%를 붙입니다. 그 관세는 정상적인 무역의 관세가 아니에요. 미국을 위협하는 보복 관세라. 그리고 중국은 패권 전쟁을 계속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상적인 관세가 지금 50% 가까이 가 있는데 거기다 10%를 더 붙여놨어요. 원래 대통령 취임 전에도 중국의 관세를 60% 내지 70% 붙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또 다른 관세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동맹국에 더 큰 과세를 부과할 필요가 있다. 그 중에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것이 미군 주둔비라는 거예요. 지금 이미 타결이 됐어요. 1조 한 1,500달러 정도, 1조 1,500원 한국 돈으로. 근데 이걸 5배 가까이 더 올려야 된다는 것이 미국 언론들이 주장하는 논거예요. 그건 트럼프가 재협상을 시도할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예가 이 소련과 붙어있는 폴란드 있죠. 유럽의 폴란드. 뭐 우리와 같은 운명을 늘 역사적으로 지녔던 나라예요. 근데 미국하고 이번에 방위협상 체결하면서 5% 자기 국민의 GDP에 국민소득의 5%를 미국의 소위 일종의 방위비로 지불하는 거예요. 주둔비죠. 그러니까 군사적 지원비. 그렇다면 미국 선진국, 미국이 지금 뭐 유럽의 여러 나라의 미군 기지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독일로부터. 그럼 거기도 다 미군 주둔하고 있어요. 공군력이라든지 또는 전술 핵이라든지 이런 거 다 미군이 개입돼서 나토가 구성된 거니까 그 나토 산하 회원국들 약 27나라, 이 나라들도 전부 다 미국에게 뭐 이후에 어쨌든 주둔비를 지급해야 돼요. 방위비에 대한 일부를 지급해야 돼요. 그 기준이 벌써 폴란드가 5%를 세웠다, 이게 GDP에. 그럼 우리에게도 그런 요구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많은 경제학자들은 앞으로 미국이 세일가스를, 석유와 가스를 생산하면 중동 산유가 하락하고 또 대만 해협으로부터는 무역 항로가 위협을 받지 않고도 유류를 공급받을 수 있으니까 한국은 약 50조 정도 혜택을 볼 것이다. 그러니까 뭐 주둔비를 한 5% 더 올린다고 하더라도 5%가 아니고 500%죠. 다 500%. 그렇게 올린다 하더라도 충분히 손익 계산상 한국이 적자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또 갚을 수 있어요. 그러나 당장은 미국이 손해날 일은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관세에 지금 떠는 거예요. 특히 지원받기로는 반도체. 미국에다 공장 지면 혜택을 주겠다고 해서 SK가 삼성이 다 들어간 거 아닙니까? 자동차도. 전기차에 대한 지원금이 일체 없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 한국도 그런 압력에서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이런 무역 환경이 이루어지면 과거에 자유롭게 상품이 또는 모든 자본재가 뭐 소재 소부장이라든지 소재, 부품, 장비 이런 것들이 자유롭게 이동을 할 때는 특히 원자재 공급이죠. 그건 우리 한국 경제가 버틸만 했어요. 그래서 무역에서 늘 흑자를 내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 저렇게 관세 장벽을 높여놓으면 물론 수입은 억제당하고 수출 나가는 제품이 약화되겠죠. 그리고 혜택이 전혀 안 주어진다면 소비가 안 일어나겠죠. 굉장히 어려운 경제장벽이 올 것 같습니다. 이름하여 공급망 전쟁이 우선 일어날 겁니다. 원자재가 없는 나라가 공급망 차단을 받으면 아무것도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다자간 보호무역 상황에 있던 나라들이 양자 협상을 통해서 국가의 이익을 추구한다면 더군다나 안보라는 국가의 가장 위대한 삶의 안정을 추구하는 망들이 무너진다면 그걸 조건 삼아서 무역을 밀어붙인다면 얼마나 큰 피해들이 일시적으로 오겠냐 그런 얘기야. 그래서 크나큰 위협에 직면할 가능성을 우리는 갖고 있다. 이렇게 내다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트럼프는 지금 벌써 취임하자마자 불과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멕시코, 카나다 관세 25% 변함없다 그랬어요. 인터뷰에서. 중국 10% 변함없다 그랬어요. 추가 관세죠. 그럼 그런 예가 유럽에 있는 나토 국가들, EU 국가들이죠. 유러피안 유니언이죠. 그런 나라들 전부 다 관세, 또 그다음 미군 주둔비, 방위비죠. 상당한 경제적 부담을 안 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우리도 자주국방 시대로 가서 참 미국의 한미동맹이 약화된다든지 그떤 조건부 위협을 받을 때도 그걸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을 세워야 된다. 그 중에 가장 위험한 것은 미국 트럼프가 이미 언급을 했듯이 북한은 비정상적이지만 핵 보유국이다 이거야. 핵을 가진 나라는 핵을 안 갖는 나라의 늘 위협 대상입니다. 또 핵을 능가할 만한 비핵 방위 산업을 일으킨다 하더라도 막대한 비용이 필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현무 1, 2, 3, 4, 5까지 지금 개발했다면 그 막대한 비용을 국방비로 지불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거기에서 뭐 핵잠수함까지도 만들어낸다면 얼마나 많은 비용이 또 추가로 들어가겠냐 그러죠. 이래서 이 정상적인 과거의 틀 속에는 한국 경제가 극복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근데 경제는 외교입니다. 외교가 경제를 이끌어갈 수 있어요. 지금 미국 트럼프하고 정상회담을 앞서서 하려고 일본의 이시바도 2월 지금 다음 주에 정상회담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뉴욕에서, 워싱턴에서. 근데 우리는 지금 정치가 공백이잖아요. 대통령이 없어, 국무총리가 없어, 국방장관이 없어, 육군사 참모총장이 없어, 작전사, 방첩사, 수도사, 707 다 지금 대리가 지금 국가안보 및 외교 국방을 다 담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때 보면 또 압력을 받아요. 최상목 대행 압력을 얼마나 받습니까? 탄핵이라는 이름으로. 존경하는 애청자 여러분, 한국 경제에 엄청난 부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태풍이 다가오고 있어요. 토네이도가 다가오고 있어요. 여기까지 올라온 게 얼마입니까? 일본을 제쳤다는 게 어제 그제 얘기 아닙니까? 경제적으로 사실상 세계 10위권이라지만 우리가 6위권에 육박해 있어요. 무역 규모로 볼 때. 그러니까 일본을 능가할 만큼 성장했던 나라예요. 여기서 일시적으로라도 후퇴하거나 멈춘다면 다시 제동을 걸고 탄력을 받기란 어려운 거예요. 삼성전자 주가 날마다 떨어진 거 보세요. 삼성전자가 효자 상품으로서 그 회사가 우리를 자존심 살리고 먹여 살리고 이럴 정도의 위용을 과시한 게 어제 그제 일이에요. HBM 하나 생산하지 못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 미국의 반도체 지원금이 정상적으로 지불되지 않는다면 바이든 정부 때 약속했던 얼마나 위기가 닥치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저는 오늘 어떻게 이 관세와 양자무역 시대에 대통령이 지금 정상적인 근무를 통해서 트럼프하고 정상회담도 하고 우리가 얻을 걸 얻어내고 줄 걸 주는 그런 외교 채널이 이루어져야 돼요. 대통령이 감옥에 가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근현대사에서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모두 다 각성하고 재고해야 할 필요들이 있습니다. 정상으로 가는 길이 어딘가를 모색해야 돼요. 탄핵 정국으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날마다 광화문에서 찬반 데모하는 것 좀 보세요. 그게 얼마나 국력 낭비입니까? 양극화를 빨리 해소해야 돼요. 이제 헌법재판소의 시간이에요. 거기다 맡겨놔야 돼요. 그 사람들도 빨리 결정해서 내란 여부를 결정하고 탄핵을 인용할 것이냐 거부할 것이냐 기각할 것이냐 이걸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가를 정상적 틀 안에 올려놓고 정상외교도 하고 실무외교도 하고 양자회담은 외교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속된 말로 외교의 원칙이 자국이익주의라 하더라도 어느 걸 주고 어느 걸 받아올 거냐 그런 얘기예요. 필요한 것을 받아오고 또 필요한 것을 또 주어는 그런 상호 협력 체제가 이루어졌을 때 양자회담이 효력을 갖는 거예요. 트럼프는 지금 국제 틀을 완전히 바꾸고 있어요. 기후협약 탈퇴해가다고 행정명령 서명했지 않습니까? WTO 체제 무역론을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벌써 중국은 제소해서 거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기구가 있는 한 국제법이 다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이런 점에서 지금 우리가 어디서 멈추고 있어야 할 시간이 있는가, 이걸 생각하면서 냉정한 이성으로 국가의 미래와 지금 20대 젊은 청춘들이 살아갈 조국을 생각해내는 그런 한국적 자각의 길을 기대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라의 전망이 위태로워요. 존경하는 애국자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이 나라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습니까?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였지 않습니까? 2차 대전 이후에 정치적으로 우리가 민주주의 가능성이 불가능하다고 해서 영국의 런던 타임스인가요? 그 기자가 한국을 한번 돌아보고 유명한 기사를 실었어요. 한국의 민주주의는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이 피어나기를 기다리는 것이 빠를 거다 그랬어요. 근데 저희 냉정하게 생각하면 장미꽃이 쓰레기통에서 피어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 민주주의 정치적으로 안정을 가졌던 나라예요. 이게 창피하잖아요.
정말 헌법재판소는 냉정한 법관적 양심을 가지고 어느 편에 서서 이런 정치적 비정치적 논리를 앞세우지 말고 이성적 법에 의한 법치국가가 실현되도록 판결을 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가 제자리로 갈 때 전 국민의 자각과 다시 미래로 세계로 가는 우리 전략을 세워서 세계 가장 패권 국가인 미국의 질서 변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할 겁니다. 트럼프는 분명하게 관세를 정의에다 두었습니다. 미국이 잘 사는 길, 이 관세라는 거예요. 관세는 무역에만 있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지금 멕시코, 캐나다가 중국과 동시에 관세 벼락을 맞은 것은 중국에서 생산해내는 펜타닐이라는 독성 마약이 두 나라를 통해서 미국에 들어와서 미국 국민을 병들게 하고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보복 관세예요. 그게 정의라는 거예요. 다행히 우리는 지금 한미동맹이 굳건하고 또 정치적 공백이 있어도 미국이 우리 국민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을 믿기 때문에 그런 위험으로부터 조금 벗어나 있지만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국난 극복에 모든 국민이 냉철한 이성으로 미래로 세계로 가는 또 다른 길을 찾아서 한국다운 저력 있는 국가의 자리로 돌아가길 기원하면서 오늘 아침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